이천일 년 월스트리트 저널은 인류 역사상 지난 백 년 동안 가장 부유한 사람 오십 명을 집계했는데 그중 우빙젠이라는 중국 사업가가 십구 세기 초 세계 최고의 부자로 뽑혔습니다. 우빙젠은 누구일까요? 중국에서도 매우 생소한 이름입니다. 우빙젠은 천칠백육십구 년 광동성 광저우에서 태어났습니다. 추정에 따르면 천팔백삼십사 년 우빙젠은 현금으로만 이천육백만 은원을 소유하고 있었다고 합니다. 현재 은값 시세로 환산하면 대략 오십억 위안으로 이는 청나라 정부의 일 년 재정 수입의 절반에 해당하는 액수라고 합니다. 우빙젠은 상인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. 그의 아버지 우거잉은 광저우 십상행 중에 이화행 대외무역 전문 은행의 창립자였습니다. 천칠백오십칠 년 청정부는 역사상 가장 엄격한 해금 정책을 시행하도록 명령했고 광저우를 제외한 모든 해안 도시는 모든 대외 무역을 중단했습니다. 광동지방정부는 천육백팔십육 년 상점 열세 곳을 모아 그들에게만 서양 상인들과의 독점 무역권을 주었고 이들을 광저우 십상행이라 불렀습니다. 제십삼 은행은 공식적으로 허가된 독점사업 조직으로 주요 기능은 수출 가격과 세금에 대한 합의입니다. 천팔백구 년 우빙젠은 광저우 십상행의 총상이 되었고 빠른 속도로 많은 부를 축적했습니다. 우빙젠은 중국의 많은 현금, 토지 및 기타 자산 외에도 미국의 철도, 증권, 보험 및 기타 사업에 투자하는 동시에 영국의 동인도 회사의 최대 채권자이기도 했습니다. 그러나 천팔백사십 년 청영 아편전쟁으로 우빙젠의 상업제국은 쇠퇴했습니다. 전쟁의 양측 중 한쪽은 청나라 조정이었고 다른 쪽은 영국의 중요한 비즈니스 파트너였기 때문에 우빙젠의 딜레마에 빠졌습니다. 결국 청나라가 패하고 우빙젠은 청나라 정부의 전쟁 보상금 지급을 돕기 위해 은화 백십만 은원을 기부했습니다. 천팔백사십이 년 중국과 영국은 난징조약을 체결했고 중국은 조약 항구에 다섯 개의 도시를 더 열었습니다. 그 이후로 광저우는 대외무역에서 우위를 잃었습니다. 중국 대외무역을 장악했던 광저우 십상행 산업도 독점권을 잃고 쇠퇴하기 시작했습니다. 천팔백사십삼 년 우빙젠은 혼란 중에 광저우에서 칠십사 세의 나이로 병으로 사망했습니다. 천팔백오십육 년 제이 차 아편전쟁 당시 광저우 십상행 거리에 큰 화재가 발생해 한순간에 잿더미가 되며 회복 불능의 상황을 맞게 되었고 활발했던 우빙젠의 사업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.